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쳇 드라이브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간단히 자전거를 정비하거나 스쿠터나 가전을 분해 조립을 하다 보면 가끔 큰 토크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바이스 플라이어를 이용해서 풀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 부담 없이 사용이 가능한 래칫 드라이브를 관심 있게 보다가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 15,000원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은데요. 관심 있게 보셨던 구독자 여러분들도 계신 듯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가 좀 더 다양한 모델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멀티 정밀 드라이브를 가지고 계신다면 굳이 비트가 많은 걸 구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제품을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품은 비교적 튼튼해 보이는 플라스틱 케이스에 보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를 열어보시면 래칫 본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비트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래칫 드라이브의 본체는 비교적 튼튼한 금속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자석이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결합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반시계 방향으로 조일 때 사용할 수 있고요. 자, 레버를 쪽으로 돌리면 다시 시계 방향으로 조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래칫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 레버들을 가지고 변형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앞쪽을 이렇게 분리를 하시면 각종 비트들을 바로 꽂을 수가 있습니다. 좁은 장소에 사용할 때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좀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길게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결합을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자, 이것 외에도 양쪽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다 분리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 힘이 덜 받는 곳에서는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소 힘이 많이 필요한 나사의 경우에는 손잡이 부분을 다시 결합을 해서 이렇게 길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빼서 이렇게 꽂으시면 드라이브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짧게 드라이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체를 빼고 이렇게도 사용하실 수 있겠죠. 드라이브로. 여러 가지 변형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딱히 단점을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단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렇게 드라이버로 사용할 때 이쪽이 회전하지 않기 때문에 힘을 줘서 이렇게 나사를 조일 때에는 약간 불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회전할 수 있는 아답터 같은 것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비트가 많이 있는 그 모델에서는 이런 아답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모델을 구입하시면 좀 더 나사용으로 쓸 때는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 종류가 아주 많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드릴 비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드릴 비트가 많은 모델을 구입하시거나 아니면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집에 정밀 드라이브를 가지고 계신다면 이 정밀 드라이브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 비트로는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정밀 드라이브에 보시면 아답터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이 아답터를 사용하시면 모든 정밀 드라이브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정밀 드라이브를 가지고 계신다면 많은 비트를 가진 모델을 구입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린 건데요. 이럴 경우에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밀 드라이브와 결합이 돼서 사용이 된다면 좀 더 폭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웬만한 정밀 드라이브 안에는 이런 아답터가 들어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모델의 정밀 드라이브를 갖고 있는데요. 그것도 아답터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 비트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아답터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자, 이 아답터를 사용하시면 이쪽에 있는 모든 정밀 드라이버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꽂으시고 이것도 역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밀 드라이버를 가지고 계시면 이렇게 아답터를 사용해서 모든 비트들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자전거 정비를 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렌치인데요. 이 렌치로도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렌치를 돌리게 되면 이렇게 길이 때문에 걸리는 부분이 많고 이쪽으로 꽂게 되면 힘을 받기 어렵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불편한 점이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래칫 드라이브를 사용하면 좁은 공간에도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전거를 정비를 하시거나 스쿠터 같은 것을 정비를 하실 때는 이런 라쳇 드라이브가 하나 있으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